하나님의 말씀 베드로후서 이 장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부터 우리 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십이 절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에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아멘. 베드로후서 이 장이 좀 묵상하기 쉽지 않은 내용 같습니다. 어려운 내용들이 많은데 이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이 장은 거짓 선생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무거운 내용들이 여러 가지 언급이 됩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 거짓 선생들과 그들의 정체를 밝힘으로 교회가, 주님 없는 교회가 이 거짓, 거짓 가르침에 미혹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거짓 선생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성도들을 미혹하여 넘어지게 하는데 사용하는 미끼가 무엇이냐? 물질과 음행입니다.
이 음행은 성적인 것만이 아니라 세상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게 유혹하는 것으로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과 많은 목회자들까지도 무엇으로 인해서 넘어질 때가 많습니까? 물질과 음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모두 이 부분을 하나님 앞에서 조심해야 합니다. 교회 생활 몇십 년 하고 직분 받아서 잘 섬기고 있는 거 중요하고 복된 일인데, 여러분과 저는 항상 이 싸움이 있는 것입니다. 물질과 음행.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영육간의 성결함을 지키고 말씀과 기도에 깨어 있어야 함을 사도 베드로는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여기서 십이 절에서 말씀하는 이 사람들은 거짓 선생들이고요. 또 조금 넓게 생각한다면 그 거짓 선생을 따르는 자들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참 충격적인 말씀이 나오죠. 이 거짓 선생들이 어떻다고요? 이성 없는 짐승 같다라고 증거합니다. 이성 없는 짐승 같다. 아니, 진리를 떠나서 복음을 떠나서 거짓에 빠져 살면 결국 짐승같이 본능으로만 살게 됨을 증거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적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을 짐승으로 표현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그들은 영혼을 사냥하여 잡아먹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 거짓 선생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특별히 어떤 자들을 유혹합니까? 십사 절 중간쯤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라고 했습니다. 굳세지 못한 자를 유혹한다고 했고요. 십팔 절 중간에 보세요. 십팔 절 중간에 보면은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누구를 유혹한다고요? 겨우 피한 자들이 누구겠습니까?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한 자들로 이해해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같이 시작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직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임을 우리로 깨닫게 하는 내용입니다. 또한 그들에게 어떤 모습이 보여집니까? 십오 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십육 절까지 하죠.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거짓 선생들이 어떤 자라고요? 바른 길을 떠나서 미혹된 자들인데 이들이 누구의 길을 따른다고요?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른다. 그가 어떤 자였습니까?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미친 짓을 한 선지자입니다. 돈을 받고 모압의 왕 발락에게 이 선지자가 돈을 받고 이스라엘을 뭐하라고 합니까? 저주하라고. 그 유혹을 받았잖아요. 근데 그것을 하려다가 어떻게 합니까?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선지자를 어떻게 했어요? 책망한 내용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모압 왕 발락이 선지자 발람을 부르지요. 그리고 돈을 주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합니다. 왜 저주하라고 합니까? 이스라엘이 망해야 모압이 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건 악한 생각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압 왕 발락의 생각과 정반대로 역사하셨습니다. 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발람 선지자가 입을 여는 그 순간 하나님의 신이 이 선지자 발람에게 임하여서 저주의 말이 아니라 무슨 말이 나오겠습니까? 축복의 말이 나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몇 구절 읽어드릴게요. 민수기 이십삼 장 십팔 절 이십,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내용인데요. 들어보세요. 발람이, 선지자 발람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십볼의 아들이여 내가 자세히 들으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리야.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발람에게 임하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는데 그걸 바꾼 것입니다. 도리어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하신 것입니다. 근데 그 이유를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고 발람 선지자가 발락에게 증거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그가 말씀하신 바를 행하신다. 뭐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뭐 하셨습니까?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은혜 베푸실 것을, 구원의 은혜 베푸실 것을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하나님 어떻게 해요? 끝까지 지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백성들과 언약을 하셨기에 하나님은 발람으로 이 백성들을 저주케 한 것이 아니라 뭐 하신 거예요? 축복의 말씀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가 없어서 흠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어디 아래 두셨기 때문에 어린 양, 이 어린 양의 그 대속의 은혜 아래 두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백성들이 범죄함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축복을 베푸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놀라운 언약적 사랑, 은혜입니다. 이 언약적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오늘의 참 이스라엘이 누구요? 교회, 여러분과 저희에게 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한번 봅니다. 십칠 절 다 같이 시작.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이 사람들은 누구죠? 거짓 선생들, 그들을 쫓는 자들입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물 없는 샘이라고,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 같다고, 그리고 그들 위하여 예비된 것은 캄캄한 어둠이라고 증거합니다. 물 없는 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 없는 샘. 외적으로는 샘인데 들여다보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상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그들에게는 캄캄한 어둠만이 예비되어 있다. 오늘 본문에서 십삼 절에서 그들을 점과 흠이라고 했습니다. 죄투성이라는 것입니다. 죄투성이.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는 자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마지막 부분에서는 그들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저주의 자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주의 자식. 그러니까 우리는 그들의 가르침 따라가서는 결코 안 되는 것이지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의 은혜에 의지하여서 계속해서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이 베드로서 일 장 사 절에서 언급된 것처럼 사도 베드로가 언급한 내용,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보배로운 믿음을 주신 것은 우리로 이 정욕으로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는 것이라고 했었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성품에, 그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되어 그를 닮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읽고 싶은 내용은요, 조금 앞부분인데 베드로후서 일 장 한번 가보세요. 갈 수 있으시면 일 장 십 절입니다. 일 장 십 절 한번 같이 읽을까요? 일 장 십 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십일 절까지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뭐가 증거됩니까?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에서 실족되지 않는 일, 실독 실족되지 않는 길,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에서 미끄러지지 않는, 넘어지지 않는 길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더욱 힘써 굳게 하라고 명합니다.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과 환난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사도 베드로는 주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더욱 힘써 굳게 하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부른 것이 아니죠. 우리가 주님을 택한 것이 아니잖아요. 주님이 먼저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택해 주신 거잖아요. 그렇죠? 주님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아무나 부른 게 또 아니죠. 창세전에 미리 정하신 자들을, 택함 받은 자들을 불러주셨잖아요. 이게 왜 중요한 것입니까? 우리 주의 부르심과 택하심은 변할 수가 있습니까? 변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의 부르심과 택하심이 무엇을 우리에게 보장해 줍니까? 우리 주님의 영원한 돌보심과 붙드심입니다. 그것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대속의 피를 흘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주의 부르심과 택하심이 우리 마음속에 명확히 은혜로 알고 믿게 되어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이 어떻게 이루어졌고 어떻게 우리에게 임했는지를 사도 베드로는 교회의 성도들에게 더욱 힘써 굳게 붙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십일 절에 뭐라고 합니까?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어떻게? 넉넉히 주시리라. 뭘 말씀하는 것입니까? 주의 부르심과 택하심이 결국 우리로 이 세상의 모든 유혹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게 하신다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우리 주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붙잡고 말씀 가운데 감사함으로 주와 동행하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의지하고 주의 말씀 의지하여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실족하지 아니하도록, 미끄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 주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더욱 힘써 굳게 붙들게 하옵소서. 우리 주의 부르심과 택하심은 영원한 주의 돌보심과 붙드심을 보장함을 믿고 불러주신 우리 주님, 택하여 구원해 주신 우리 주님을 오늘 하루도 의지하고 그를 기뻐하며 흔들리지 않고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또한 기도할 때에 힘을 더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과 복된 사귐이 있게 하시며 기도 가운데 우리의 심령이 심령의 힘을 주님이 더하여 주옵시고 주의 은혜를 간구하며 부르짖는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옵시고 회복의 은총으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언약의 자녀들과 하고 있는 모든 일 가운데 주께서 평강을 더하시고 은혜와 긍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